티란데, 그 상대는 리치왕!
모두 죽음으로 나를 섬기리라.
엘룬이여, 제게 힘을 주소서.
네, 안녕하세요. 그륜입니다. 지금 새로운 덱을 하나 구상을 해서, 정확하게 말하자면 새로운 콤보를 하나 구상을 해서 그거를 좀 연구를 해보려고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이건 네 가방.
초반부터 신성한 폭발이 두 장이나 나와주네요.
그대에게 축복을.
잼먹물 괴물 같은 게 일단 일찍 나와줘야 되는데 이런 게 안 나오네요.
몸마다 관이 필요하지.
좀 맞아줍시다. 초반에는 좀 맞아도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콤보가 잘 될 수 있도록 파츠를 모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야, 벌써부터 대마법 보호막을 쓰네요. 하지만 이러면 저는 감사죠. 신성한 폭발이 한 장 더 있기 때문에.
몸마다 관이 필요하지.
다시 일어나 받들어라.
예, 초반 흐름은 그 중매사제랑 비슷하게 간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영원한 고통을 맛보게 해.
다시 일어나 받들어라.
역병이 3장 들어가지고 이거 조금 오래 걸릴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긴 우리의 땅, 우리의 무덤이다.
오, 9코스트 88 무섭죠? 이럴 때 비폭탄이 나와줘야 되는데 안 나와요. 그러니까 얘는 제가 감사히 잘 쓰겠습니다.
여긴 우리의 땅이며 우리의 무덤이다. 일어나라. 너희의 왕을 섬겨라.
자, 잼멍울 괴물이 나왔으니까 느긋하게
여긴 우리의 땅이며 우리의 무덤이다.
이제 또 맞으면 한 턴은 상시물로 버티면서 가보도록 할게요.
여긴 우리의 땅이며 우리의 무덤이다. 일어나라. 너희의 왕을 섬겨라.
여기서 노노까지 나오네요. 이러면
명령만. 편히 쉬거라.
피가 지금 만피기 때문에
안전하단다.
안전하게 지금 미달을 한번 내보도록 할게요. 피가 많이 세이브가 됐네요.
너 맛있게 생겼다.
이러면 또 다른데. 얘가 지금 6코스트죠?
명령만.
너 내꺼. 그 다음에 성시물.
태양샘을 정화해야만 해요.
얘까지 쓰네요. 무너진 태양정주자. 여기서 한번 정리하고 두 번째 파츠가 모였습니다.
이건 우리가 지키려던 게 아니에요. 이건 네 가방.
대마법 보호막 두 번째 썼어요. 그리고 저는 세 번째 파츠가 모였고요.
어떤 카드일까요? 기억진 거인이려나요? 역시.
내 이름 아래 정복하라.
자, 좋았어.
좋은 수로군요.
너 맛있게 생겼다.
이러면 전 또 체력이 차죠. 얘들이 지금 체력이 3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바위비룡 내는 것보다는 빛내는 정령 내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얘 내고 얘 교환하고
자기하는 자에게는 길이 열리니라.
편히 쉬거라, 아이야. 이제 안전하단다.
한 번 더 이제 파츠는 다 모였고요. 이걸로 툭툭 친 다음에
하늘을 노리라고.
아, 요걸로 이렇게 이렇게 치려고 하는 거군요.
두려워 마라.
그럼 저는 여기서
어리석은 놈들, 무한을 피할 수는 없다.
시원하게 가겠습니다. 얘가 잡히면 plan B로 가는 거고요. 얘가 살면은 게임이 끝났습니다.
너 맛있게 생겼다.
노음 쩝쩝이가 나와도요. 이제 얘는 어쩔 수가 없어요. 자, 공격력이 무한대가 됐죠? 이제 바꿉니다. 내면의 열정을 발라서 무한무한으로 만들어주고요.
방패를 들어라. 복덩이다.
무한을 목도.
지하강병으로 도발까지 발라주면 절대로 뚫을 수 없는 벽이 완성이 됩니다. 무한, 무한.
네 방으로 돌아가.
자, 그러면은 인사 한번 해주고요.
무한을 목.
게임 끝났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